안녕하세요. 소리변의 시작 마에스트로 성악 클래스 김쌤입니다. 성악이나 실용음악 레슨을 받다 보면 제일 많이 듣는 말, 목에 힘 빼세요, 목 잡지 마세요, 혹은 목 누르지 마세요 라는 말인데요. 하지만 막상 어떻게를 알려주는 선생님들이 드뭅니다. 힘을 빼려다가 오히려 목을 더 조이거나 숨을 너무 느슨하게 써서 성대를 제대로 비벼주지 못하고 소리가 흐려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목에 힘을 빼는 연습법을 알아볼게요. 목에 힘을 뺀다는 건 느슨하게 놓는 것이 아니라 성대 잡는 위치를 바꾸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목에 힘을 빼라는 말을 들으면 목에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고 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인체 구조상 성대 주변 근육의 힘과 긴장이 들어가는 걸 완전히 뺄 순 없습니다. 문제는 힘이 들어가는 위치인데요. 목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 목이 눌리고 막힌 소리가 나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반대로 호흡을 쓰는 근육, 명치 또는 옆구리 뒤 허리 쪽과 공명, 그리고 중심을 많이 주게 된다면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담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목에 힘을 빼라는 말은 힘을 없애는 게 아닌 그 힘을 올바른 위치로 옮기라는 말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품을 하듯 입안 공간을 열고 허밍을 하시면 목의 긴장을 푸는 데에 아주 좋은 효과를 주고요. 하품하듯 입천장을 들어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처음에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 공간을 입을 다문 상태로 이렇게 허밍을 해주면 목젖이 뒤로 살짝 당겨지면서 후두가 함께 내려가고 목 근육의 긴장이 풀리게 됩니다. 이 허밍을 할 때 소리를 내고 싶은 욕구가 커서 목에 힘을 주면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소리를 내기 위함이 아니라 코 쪽 비강 울림과 머리 쪽 울림, 공명에 집중해서 소리를 내는 겁니다. 허밍으로 워밍업 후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하시면 목이 한결 편하고 소리가 좀 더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허밍까지는 잘 되는데 노래를 부를 땐 다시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땐 첫 번째, 하품 허밍으로 공명 자리를 다시 체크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입을 다문 상태로 이게 되셨으면 두 번째, 허밍한 그 울림, 그 허밍한 위치, 그 울림 그대로 유지한 채로 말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을 했었다면 그 음의 울림을 그대로 가지고 나는 비가 같은 발음을 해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 방법과 똑같이 울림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짧게 허밍으로 발성을 해보는 건데요. 을 하시다가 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들을 반복해 주시면 목에 힘을 준 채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닌 자연스러운 울림으로 소리를 내는 방법을 좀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목에 힘을 빼세요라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힘을 빼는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하시면 소리의 중심이 바뀌는 경험과 의식하지 않고 힘을 자연스럽게 빠지게 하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